여러분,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? 말 한마디 잘못해서 분위기가 싸해지거나 집에 돌아와서 후회했던 일, 아, 그 말은 안 했어야 했는데 속으로 몇 번씩 되뇌이면서 잠 못 이룬 적도 있으실 겁니다. 말실수 누구나 하죠. 하지만 조금만 신경 쓰면 충분히 줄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말실수를 줄이기 위해 기억해야 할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말실수 안 하려면 기억해야 할 세 가지. 첫 번째로, 말하기 전에 이 초만 멈추시길 바랍니다. 우리는 보통 생각하고 말한다고 믿지만 실제로 생각보다 말이 먼저 나올 때가 많죠. 그럴 때일수록요, 딱 이 초만 멈춰 보십시오. 그 이 초가 내 말에 책임을 지는 시간입니다. 두 번째로요, 상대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내가 지금 하려는 말이 상대에게는 어떻게 들릴까? 기분은 어떨까? 이걸 잠깐 떠올리는 것만으로도요, 상처 주는 말, 괜한 오해를 부르는 말을 미리 걸러낼 수 있다라는 거죠. 세 번째로, 말을 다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. 우리는 자꾸 이 말을 해야 하고 저 말을 해야 하고 말에 욕심이 생긴다라는 거예요. 하지만 말이 많아지면요, 실수도 많아진다라는 겁니다. 말은 칠십 퍼센트만 해도 충분합니다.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요, 상대가 스스로 생각하게 시간을 주시기 바랍니다. 그게 더 현명한 대화법입니다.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말하기 전에 이 초 멈추기, 상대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하기, 말을 다 하려고 하지 않기. 이 세 가지만 지켜도요, 말실수는 확실히 줄어듭니다. 지금부터 인지하시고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. 소통하며 행복하게 성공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소행성.